사람 너무 많고요. 예쁜 것 같아요. 동부의 피렌체라고 하네요. 아, 그치.
Three small silver key are the key of the gate that we almost face.
야. <gasps> Wow.
Okay.
Yeah, common space.
Common terrace to the sunset.
Yeah.
Now it's a little bit wet, but
어, 오케이. 어, thank you. Yeah. 아, 아, on the,
inside here, all the electricity work. Here you can put your dress.
okay.
You just open like this.
Yeah. 아, here, this one?
Yes.
아, oh. Good.
Okay.
Yeah, okay.
Then for anything you can write me by WhatsApp.
Okay. 아니, 방 컨디션이 갑자기 너무 좋아진 거 아니냐고요. 미친 거 아니냐고요. 또 테라스도 있다고요. 정말 미친 거 아니야? 음, 깨끗해. 음, nice야. 여기 너무 이뻐요. 딴딴딴. 와. 좋아요. 얼마야? 일 유로밖에 안 해요. Security camera도 있어요. 나가볼게요. 이탈리아, 어, 물, 포커스, 포커스 맞춰봐. 핸드폰 포커스 맞춰봐. 이탈리아 물은 페트병 이렇게 끝까지 따도 이렇게 뚜껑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편해요. 따로 뚜껑 잃어버릴 일도 없고 챙기지 않아도 되고, 진짜 이거 정말 사소한 건데 너무 혁신이다. 저기 보이는 게 루디의 문이라고 서쪽 문이고 레체에서 가장 오래된 문이라 무지개가 <laughs> 보이네요. 아, 럭키 비키다. 무지개가 보인다. 오늘 비 와가지고 진짜 이쁘다. 아무튼 그래서 성 오론치노가 도시에 들어온 사람 축복해준다고 합니다. 흔한 부동산 정보 건너야 되는데 음, 들어가 보겠습니다. <gasps> 비가 와서 닫네요. 예쁜 스카프 매장. 야, 이건 뭐냐? 이게 뭐냐면 모르겠어요. 들어가 볼게요.
그건 건들면 안 되는 건데. 안 되는 건데. 아니, 비 내리는 소리는 엄청 들리고 뒤에 이렇게 보이는데 저한테는 비가 안 내려가지고 저는 제가 은총을 받은 줄 알았어요. <laughs> 성당에 있다 나와가지고 은총을 받은 줄 알고. 나 빼고 다 똑같아. 비 안 와, 비 안 와. 신부님들끼리 재밌으셨겠어요. 성당이 엄청 많아가지고. 와, 와. 음, 정체가 뭡니까? 그냥 멋있다. 미술관인가 보다. 요즘 좀 분해가 나요, 동네가. 여기 약간 리치. 이게 뭔데 이렇게 인기 많아, 옷가게. 그냥 봐도, 그냥 봐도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기가 로마 원형 극장이래요. 여기서 공연을 한다는 거죠. 약간 세미 아파트 느낌의 건물들이 많은 것 같고, 그림이다, 그림. 여기가 북쪽의 문. 자, 자꾸 성당 보여드리는 거 너무 지겨우시죠? 근데 너무 이뻐. 어쩜 이렇게 이뻐? 구글 맵으로 찾은 맛집입니다. 여기 앉아볼게요. 짠! 밖에서 먹고 싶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안으로 들어왔어요. Cheers. 빵을 줬어요. 알이 안 나. 영상 찍고 싶은데 너무 관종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찍을게요. 그냥 너무 관심 받아. 드디어 제대로 된 파스타 처음. 아니, 제대로 된 식사가 처음. 어제 먹고 모짜렐라 너무 먹고 체해가지고 저녁 못 먹었거든요. 얘는 짜도 먹을만해. 너무 맛있는데? 배고파서 그런가? 떡볶이 같지 않나요? 진짜 많네, 양이. 난 바가지에 세우는 것이 아닌지. 약간 해열, 해열제 맛. 혹시 까먹을까봐 정정합니다. 밀가루 맛 너무 많이 나고 주인이 바뀐 것 같아요. 주인이 바뀐 것 같다고요. 왜 자꾸 날 보는 거야?
하고 빵 가져왔는데 저번에도 말했지만 항상 이 돈을 아끼고 이 시-, <laughs> 실용적으로 사는 데 있어서 이제 환경주의자, 음식을 웨이스트하지 않겠다는 환경주의자적인 <laughs> 마인드로 빵 챙겨왔고요. 그럼 제가 내일 원래 풀리아 지역에 바다 쪽을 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버스 티켓을 어떻게 사는지 몰라가지고 계속 좀 헤맸는데 버스, 구글맵에서는 버스가 떴거든요. 저의, 제가 예약한 호텔이 호텔 겸, 아니, 비앤비 호텔이에요. 그래서 호스트랑 왓츠앱으로 연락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호, 이제 그, 이제 호스트한테 어떻게 이 버스 티켓 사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 버스가 구월 팔일까지만 운영을 하고 이제 운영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마 이 성수기 때만 운영하는 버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또 계획을 바꿔가지고 다시 폴리, 폴리아노 아마레를 내일 다시 갈 거예요. 그냥 거기는 기차로 갈 수가 있어가지고 좀 성수기에 왔으면은 풀리아 지역도 더 돌고 할 수 있었는데 어쨌든 뭐 상황이 안 되니까 가능한 선에서 이제 스케줄을 짜려고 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차오. 차오. <laughs> 차오. 야, 유튜브. <laughs> 야, thank you, grazie. 여기가 야간에 진짜 이쁘다고 해가지고 기대를 했는데 이쁘긴 이쁘네요. 근데 뭐 이쁘긴 이쁘다. 헉, 여기 와 너무 이쁘다. 와, 이렇게 좁은 이런 소도시가 너무 좋더라고요. 너무 말이 많죠. 저도 항상 제가 너무 말이 많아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사람도 만날 법 하잖아요. 근데 또 사람 만나는 거는 힘들어. 왜냐면은 사람 만나면은 제가 또 정적을 못 참거든요. 말도 많이 해야 되고 분위기도 살펴야 되고 이게 너무 힘든데 그냥 나 혼자 너무 쭈절쭈절 하고 싶은 거죠. 근데 전 궁금해요. 말 없는 사람들은 그럼 말 없는 사람들끼리는 어떻게 지내는지. 뭐, 말, 무슨 말이에요? 저는 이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일 같이 폴리 아모레, 폴리아노 아모레 가실 거죠?
하, 차 오면 나 막 그런 생각 안 하나요? 날 납치할 것 같다는 생각, 저 차가. <laughs> 저희 집인데요? 어, 여기 저희 집이네요. 저 여기 와서 살려고요. 저 이탈리아 와서 살아야겠어요. 와서 그 키 사업을 해야겠어. 이 많은 키 중 이게 무슨 키인지를 내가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저, 아이씨, 이거 아니야. 근데 이런 거 너무 아날로그적이고 너무 좋지 않나? 깜짝이야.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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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ave a good night. 야간 분위기.
We're gonna be alright. Is this love, is this love, is this love, is this love that I'm dreaming? I wanna know, wanna know, wanna know now. Bamboleo, bambolea, porque mi vida yo la prefiero vivir así. Bravo! There's nothing but the best for you to don't forget me. I beg, I remember you said I won't let you fall. Sing this song. Lose control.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고 갑니다. 레체는 한 열한 시면은 다 정리를 하더라고요. 그렇더라고요. 오늘 하루 끝. 너무 행복해. 끝. 버튼을 아까 버튼 안 눌렀더니 영영 파란불이 되지 않았어. 아무튼 저는 이제 숙소로 돌아갈게요. 안녕.